어? 음. 데브시스터즈, 이럴 순 없어!
원정대를 만들 생각이라면 역시 세인트릴리 쿠키랑 골드치즈 쿠키를 먼저 찾아야 되는 거 아닐까?
그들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나?
세인트릴리 쿠키는 전쟁 이후 행방이 묘연한 상태고 골드치즈 쿠키는 왕국으로 돌아갔다는 소리를 들었지만
짐의 왕국이 그립구나.
그 왕국이 사막 어딘가에 있다는 것 빼고는 아는 게 없어. 걔가 좀 그렇잖아. 신비주의라고 해야 하나?
<laughs> 짐은 만족할 생각이 없다. 아직 멀었다.
Nope.
어?
안녕하세요.
소르베맛 쿠키?
이제 이 아이는 더 이상 네가 알던 쿠키가 아니야.
그럼 소르베맛 쿠키가 되살아난 건가요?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?
아니, 이제 이 아이는 나처럼 자연의 의지를 잇는 자가 되었어.
무료하구나. 전설 속 황금 왕국을 아느냐? 바로 짐의 왕국이다.